봐봐, 이거 내가 막 개잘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해당 스쿼드의 나머지 오퍼레이터도 표시했다. 처리해. 리서전스. 생존하고 아군과 함께 싸워라. 좋아. 강화 지점을 표시하고 시작해.
여기 보급 위치다.
적병력이 온다.
왔다.
가는 중. 차량 바깥에 오른쪽에. 집 안으로 유도해. 나 알피지 있어.
적 가디언이 배치됐다.
아!
사살 확인. 나머지도 포착했다.
살아나봐. 기다려.
알린다. 이제 네스트에 가깝다.
상공의 적 씨유에이비.
적 처리. 임무 완료.
주소 가져가.
자가 부활 발견.
뭐 왔다.
왔어 확인.
잘했다. 나머지 스쿼드원을 전술지도에 표시한다.
어, 내 앞에! 아.
전부 처리. 너한테 달렸다. 생존하고 스쿼드를 재배치해.
다른 팀도 왔다. 위험해.
가스가 접근한다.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스쿼드원이 현장에 복귀했다.
와, 이게 내가 다운된다고?
잘했어. 준비해. 재배치한다. 스쿼드원이 모두 안전지대에 있다.
적이 씨유에이비를 쓴다.
어? 어디서 쏘는 거야?
적 박격포 포격이 온다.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위쪽 주시.
아,
스물네 명의 적이 활동한다.
한 명 다운 시켜놨는데.
모두. 방금 놈들의 스트릭을 끝냈다.
나이스다.
짜증났겠는데 이제 전선으로 복귀한다. 네 몫을 다하라고.
뭐야, 있어?
어, 있어.
아, 꼈어. 꼈다고. 야, 나 꼈다고. 아, 진짜. 씨. 어, 됐다.
적 처리, 전술지도 확인하고 마저 처리해.
병신.
아니, 낀 거 어이없네. 씨. <clears throat>
암호화된 신호를 감지했다. 명령 대기. 시그널을 해독하려면 전리품 상자를 열어야 한다.
어, 칠 차 상자다.
전리품이 있다.
버려.
찍어놔야지.
어디? 어, 올라간다.
어, 붕대다.
나 저기 아, 야, 우리 저번처럼 똑같이 하자.
아직 top squad에 들지 못했다.
아, 째는데?
더 분발해.
내 버스 타고 안 째? 에이.
적 표시.
잠깐만, 이거 내가 막 괜찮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해당 스쿼드의 나머지 오퍼레이터도 표시했다. 처리해.
나이스 샷.
또 보다.
아주 잘하고 있군.
누가, 누가 보는데?
승리 스트릭을 이어가.
와, 투척 단검으로 그냥 컷? 여기서 본다. 여기.
공중정찰 요청한다.
한 명 다운.
까펑.
둘 다 다운.
마무리해야 돼.
돌뒤, 돌뒤만 잡으면 돼. 돌뒤. 오케이, 나이스.
상황이 안 좋다. 움직여.
지원군 고맙다. 부활 키트 하나 더 있으면 좋지. 거기가 딱 중간 지역이어갖고. 무인 뜬다 우리. 좌측에 여기. 바로 집 앞에 사운드 들린다.
어,
이놈들이 공격한다.
아, 잠깐만.
아, 까펑이대.
열 남았다.
아.
복수의 시간이다.
괜찮아, 내가 이겼어, 이거.
아, 이겼어?
재배치한다.
나이스. 아, 기절 맞아가지고.
아직 몰라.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이야, 지금. 아, 거기 있어?
나이스 샷.
스쿼드가
<laughs>
오케이.
여전히 활동 중이다. 현재 연승 중이다.
십 년이.
아, 기절만 안 맞았어도.
부활킷.
올라갈게. 올라가는 중. 내가 탑 위에 있어야겠다.
한 명 저 집안에 있고. 어, 빠졌다.
Top 파이브에 들었다.
사운드 들린다.
내 앞에.
리서전스가 종료됐다. 두 번째 기회는 없다.
기다려, 내가 위에서 보고 있긴 한데.
보급 상자가 다시 채워졌다.
아이씨.
지금 챙겨둬.
잡았어?
응, 하나만 일단. 리서전스 다쳐가지고 어차피. <clears throat>
아, 그냥 스트레스 버려야겠다. 강화장갑이 나은 것 같아. 야, 이 집에 왔는데? 사운드 들린다. 상점에 있구나.
와이너리로 붙어야 되거든? 붙어서 오는 걸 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와이너리로.
너, 일단 너 있는 곳으로 가면 되지.
가스 접근 중.
아, 씨발, 저기 있는데.
안전지대로 이동해. 여기는 롱보 쓰리원. 목표 확인. 공격한다.
내 앞에.
워존에 세 개 스쿼드가 남았다. 경계 늦추지 마.
뒤에 한번 볼게.
어차피 너인데 지뢰 깔아놔서 그거 좀 안전해 거기. 우린 외부에 있자 그냥.
사운드, 사운드 들린다. 어, 외부에 있어. 나 알피디 있으니까 지붕 타고 올라갈 수 있거든?
막 뜬다. 아, 그거 자살, 자살기기잖아 씨.
아니야, 이거 유리할 수 있어.
내가 보는 방향 사십 미터랑 내 왼쪽에 두 명. 어, 저. 어, 바로 앞집, 바로 앞집.
확인. 일 층에 있다.
두 마리야.
내려왔어.
바깥에 있는 게 낫다 이거.
침착해. 나도 어 그냥 놔둬. 어 이 층. 괜찮아.
왜 올라가는 거지?
아빠를 먹으라고.
가스가 접근 중이다. 안전지대로 가.
아, 너가 때렸네.
현 위치에 적 공습이다.
오케이.
확인. 롱보우 쓰리원 접근 중. 적을 공격한다. 빗나갔다. 다시 간다.
집안에 다운.
나 안 들어갈게.
정밀 공습이 온다.
얘 그냥 끝났는데 얘네 다 죽을 것 같은데? 밖에. 봤어.
네가 앞서고 있다.
내 앞에.
계속 압박해.
Nice.
나이스!
우리를 상대할 순 없지. 잘해줬다. 위치를 확인했다.
Easy.
지금 접근 중이다. 대기.
잠깐만.
좋아, 됐다. 걸렸다.